아, 여기는 반펀입니다. 반펀, 어, 라후족의 어, 마을이죠. 라후족. 어, 허카이와 더불어서 라후족의 라후족이 많이 사는 반펀. 그런데 웃기게도 아이니족의 어, 농파문, 어, 농파문을 어, 그대로 얘네들도 한답니다. 나 라후족이 농파문 하는 건 내가 처음 봤는데 어, 제가 그동안 착각했나 봅니다. 어, 라후족 이 농파문을 만든 <laughs> 유일한 <laughs> 차산 어, 마을 어, 반펀, 야, 반펀. 예, 반펀은 노반장 바로 옆에 있습니다. 우리가 노반장을 나와서 어, 지금 반펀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확실히 노반장과 반펀의 집들은 다르죠. 야, 노반장은 돈을 너무 벌었어. 어, 너무 벌어가지고 막 사 층짜리 막 그런 야, 황궁이야, 황궁. 어, 근데 여기는 어, 육두품 어, 산에 집들이 차이가 너무 많이 납니다. 어, 반펀. 야, 반펀은 전부 집이 좀 그러네요. 그죠? 노반장 보다가 반펀 오니까 시골 온 느낌이네. 아. 그죠? 이것도 훌륭한 집인데, 예, 훌륭한 마을이고 훌륭한 집인데 노반장을 보다가 여기로 오니까 야, 확실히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납니다. 이게 유명세와 유명, 유명한 사람 바로 옆에 있는 거는 빈부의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반펀에 있는 어, 여기가 바로 반펀에 있는 어, 농파문. 농파문이 여기 쭉 여기 있습니다. 여기 요거 네, 농파문 있고요. 자, 반펀을 지나서 이제 허카이 방향으로 갑니다. 아, 반펀, 반펀 차창. 야, 옛날에 없었는데 반펀 대문도 사 년 전에 없었는데, 아, 그냥 어, 코로나 기간 동안 엄청 만들었고. 네.
오빠가 얘기하면서 위에서
야,
몇 분 가서.
지방방송도 들어가고 있습니다. <laughs> 반펀, 어, 반펀. 저희가 반펀차를 한 번도 만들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그냥 반펀은 지나가는 마을이다 보니까 반펀에 대해서 잘 몰라요. 예, 너그럽게 이해해 주십시오. 그리고 운남 고차수 보이차 책을, 아이고, 이거 잘못 썼네요. 어, 옛날 제가 가지고 다니던 그 가민 지피에스가 아, 잘못된 것 같아요. 예, 핸드폰으로 전부 지피에스를 찍어보니까 어, 노반장 천칠백입니다. 노반장 천칠백. 아, 수정합니다. 천삼백이었던 거 수정합니다. 천칠백으로. 어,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벌레가 많기 때문에 백호가 엄청 많다. 어, 백호가 엄청 많아서 아까 개완에 차를 딱 집어넣는데 백호가 엄청 많았었다. 그리고 병차도 벽면에 어, 백호가 오십 퍼센트 이상 보이는 게 노반장의 특징이다. 줄기는 안 보인다. 대엽종이어서. 어, 그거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토랑산 어, 산꼭대기 길을 따라 가지고 이제 어, 쭉 저 멀리에 허카이가 보입니다. 허카이가 멀리 보이는데, 야, 허카이까지 쭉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 우리가 갔던 집은 어, 차를 하나도 구매 안 했습니다. 아, 왜냐하면 곧 노반장까지 왔는데 차를 구매를 안 한 이유는 어, 일단은 우리가 차나무밭을 확인을 못했고, 어, 두 번째 직접 만드는 거를 어떻게 만드는지를 못 봤고, 어, 그리고 어, 그냥 맛만 보고 나왔습니다. 참 까탈스러운 어, 손님들이에요. 어, 그냥 좀 그 저기 뭐지, 그냥 주는 대로 먹고 주는 대로 사가야 되는데 오늘 장사는 망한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는 어, 노반장 어찌됐든 간에 올해 차 맛을 살짝 봤고, 어, 그리고 지금 이제 허카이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 옛, 그 노반장 가는 길은 이 길, 어우, 너무 잘 해놨는데 이 길하고, 그리고 저쪽 저기 북쪽 끝에 수이쿠가 있습니다. 북서쪽에 수이쿠가 있는데, 아, 저수지가 있는데, 엄청 큰 저수지가 하나 있는데 저수지길이 또 하나 있거든요. 예전에는 저수지길로 다녔었어요. 그 길이 좀 빨라서. 근데 지금은 누구도 이용을 안 해가지고 아마 거기는 지금도 비포장일 겁니다. 아, 하여간 어, 글로 가야 이제 신반장으로 해가지고 갈라지는 길로 가는데, 노마, 아, 노마나 들어가는 길로 가는데, 아, 우리는 신반장과 노마나는 제끼고, 어, 그리고 저 앞에 트랜지, 아, 십이 년 동안 삼십칠만 킬로미터를 달렸는데, 어, 좀 있으면 이제 삼십팔만, 어, 달립니다. 자, 역시 브릿지 아저씨, 야, 브릿지 총각.
어, 되게 좋아합니다. 이거 염색을. 그래가지고 어, 옛날 차를 마시다 보면은 어, 노란색 브릿지 어, 된 머리털이 어, 가끔 병차에서 나오기도 했는데, 어, 이게 이천 년, 아, 이천오 년 어간에 어, 이 산에 사는 친구들이 그게 너무 멋있는 거야, 브릿지가. 그래가지고 브릿지를 많이 하고 다녔습니다. 그 친구들이 차창에 가지고 일하다가 너무 더워. 어, 너무 더워서 어, 이 산천수, 어, 산을 막아가지고 계곡을 막아가지고 어, 관을 연결해놓는 물, 그 물로 이런 차 위에 올라가가지고 샤워를 했네. 이런 어, 차를 십 톤을 쌓아놓고 그 위에서 일을 하다가 너무 더워가지고 그 물을 차에다 뿌려야 될 물을 자기 머리에다 뿌려버렸네. 어, 그러면서 들어간 그, 그 곱슬곱슬한 털은 그 아래쪽 털이 아니라 겨드랑이 털이다. 어, 그, 그것도 너무 더워서 어, 이게 하다 보니 어, 들어갔다. 그리고 태족들은 저 벼농사, 특히 찹쌀 농사를 많이 하는데, 어, 찹쌀 농사를 하는 해발 천백 미터에 사는 맹해나 기타 등등 지역에 사는 곳에 어, 해발 천백 미터, 천이백 미터의 재배차들도 많이 하거든요. 어, 사모작을 하다 보니까 벽껍데기가 항상 있다, 집에. 어, 멍석에도 있고 항상 있다. 거기다가 차를 말리다 보니까 어, 소바라고 하는 그 쓰레바지, 그 쓰레, 아, 저기 뭐지, 빗자루로 어, 이 차를 모으다 보니까 거기에 어, 벽껍데기가 조금씩 들어갔다. 들어가가지고 어, 벽껍데기가 그렇게 들어간 차들이 있다. 벽껍데기가 들어간 차는 태족이 사는 동네에서 만들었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된다 라는 말씀을 또 드리면서, 아직까지 하계를 도착을 못했네. 이런 어, 하계로 지금 계속 가고 있습니다. 자, 트럭들이 또 찝차가 끊임없이 들어가는 오후 네 시에 노반장 가는 길. 야, 우리는 한 시에 가가지고 잠시 보고 어, 노반장 탈출을 어, 하고 있습니다. 자, 눈 좋은 사람들은 왼쪽 저쪽 어디를 보면 저수지가 보이는데, 어, 눈 좋은 분들은 저수지를 한번 보면은 어, 보려고 그랬더니 나무가 너무 많네. 이런. 예, 뭐 하여튼간 저쪽 왼쪽 어, 한 아홉 시 방향에 저수지가 큰 게 있습니다. 자, 다시 한 백 미터를 갑자기 내려가 가지고 어, 천육백 미터까지 쭉 내려간 다음에 다시 올라가겠습니다. 허카이로. 자, 운전 잘 하셔야 돼요. 여기 꼬부랑 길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 이 옛날 노래 생각나네. 꼬부랑 할머니가 꼬부랑 고갯길을 꼬부랑 꼬부랑 걸어가고 있네. 꼬부랑 꼬부랑. 아, 꼬부랑 털이 또 생각나네. 아, 자, 저기 뭐야, 이게 분수령인데 또 밑으로 딱 해가지고 저쪽 산으로 넘어갑니다. 또 계곡을 내려가 가지고 산으로 넘어갑니다. 다리를, 조그만 다리를 하나 건너죠. 넘어서 내려갑니다. 과거에 이게 흙길이었을 때 올라오는 게 헛바퀴가 많이 돌았어요. 예, 이게 비가 오면은 거의 여기 재밌었습니다. 예, 예, 못 올라가는 차, 그 차 또 끌어주려고 하는 차, 예, 뭐 어마어마했습니다.
아, 빙도 밑에 빙도 밑에 그 저 차 집합하는 집하장.
예. 근데 우리는 아무 그 저 홍메이로 이천십이 년까지 홍메이로 타고 다녔었는데, 홍메이가 참 이런 데를 정말 잘 다녔죠. 사십사만 킬로 달리고 어, 운명을 달리한 집차. 자, 앞에 있는 차는 수동기아인데다가 이제 연식이 되다 보니까 한 번도 어, 볼링도 안 해봤지, 미션 오일도 안 갈아, 아, 제가 한번 갈긴 간 것 같은데 어찌됐든 간에 어, 이제 연식이 다 돼가지고 이제 잘 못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오르막을. 과거에는 수동 육 단, 어, 일 톤 싣고 그냥 육 단 기아로 올라갔는데, 야, 예, 예.
네.
자, 이제 요거만 올라가면 허카이입니다. 허카이. 허카이. 야, 중국에서 요즘 유행하는 탱크 집차가 쫙 내려갔습니다. 뒤에는 뭐 벤츠를 비롯해서 여러 차들이 줄줄이 사탕으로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좋다. 자, 노반장 노빙도를 가도 차를 안 사는 사람들, 직접 타지 않으면 절대 안, 딸, 안 사는 사람들만 어, 모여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어.
그것도
<laughs>
당신은 진짜 그 상황실하고 하는 그랬어.
예?
방에
그 빵형이 안 가면 안 될까요? 안 되는, 안 되는구나. 아,
지금 안 좋아서 그래서
힘이 딸리네.
예.
요즘
네.
저 차도 에어컨 안
에어컨을 싫어해요. 저 운남 사람들 세 분 타셨잖아요, 앞에. 예, 저기 뭐야, 에어컨을 엄청 싫어합니다. 에어컨 싫어하고 아이스크림 싫어하고 시원한 맥주 싫어하고 맥주는 미지근해야 드시고, 예, 이렇게 그래서 창문 열고 다니십니다.
아니.
자, 이제 허카이 어, 다 왔습니다. 이제 여기부터 허카이인데, 허카이 마을은 라후족의 마을. 어, 라후족은 어, 호롱박에서 태어났다고 믿는 어, 소수민족. 어, 라후족은 호롱박에서 태어났는데 새, 작은 새와 어, 쥐들이, 작은 쥐들이 자기를, 자기의 조상을 도와가지고 호롱박을 깨줘서 그 안에서 나왔다고 믿는 어, 탄생 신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집집마다 대문마다 호롱박, 노란 호롱박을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이제 어, 전체 운남 시상반나를 비롯한 시상반나에는 나카, 그리고 여기 허카이, 그리고 반펀이 어, 라후족의 차산이고요. 그리고 애뢰산, 그리고 란창 지역에 라후족이 많습니다. 그리고 노빙도, 어, 노빙도 촌은 호랑족의 마을인데 어, 태족도 있고요. 그리고 라후족은 그 노빙도를, 그 노빙도에서 산을 넘어가면 어, 전부 배후지가 다 라후족입니다. 어, 지금 지명을 제가 까먹었는데 어, 이게 사 년 안 왔다고 너무 많은 걸 까먹었는데 배후지가 어, 라후족 마을입니다. 어, 거기는 재배차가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고차수 차산을 기본적으로 생각하실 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어, 지금 허카이촌이 이제 나오는데, 노반장도 과거에는 어, 오십 가구 정도밖에 없었는데 지금 백오십 가구가 삽니다. 왜냐, 아들, 딸들이 딴 데로 안 나가. 그냥 계속 그 마을에서 살아. 아, 그래가지고 집을 또 짓고 집을 또 져. 그래서 점점 점점
我们要带锦绣哥哥去看一下古茶树啦，你们要不要去？
아, 你们看一下还有不要那个这个无限机对讲机。 어, 지금 루인. 아, 또 잡소리가 들어갔는데 뭐 어찌됐든 간에 여기가 허카이입니다. 네, 허카이촌.
허카이촌. 자, 노반장에 비하면 또 허카이촌도 그냥 허카이촌이죠. 노반장이 노반장 했습니다. 아, 빈부격차가 어마어마하게 느껴지는. 왜냐, 이 많은 차량이 오는데 허카이 쓰는 차가 없어. 그냥 다 지나가. 목표는 노반장. 그리고 또 노반장에서 나갈 때도 허카이를 안 들려. 그냥 지나가. 허카이는 그래서 싼 겁니다. 반펀, 허카이, 신반장, 라오마나가 싼 이유가 이게 노반장만, 이게 노반장 마케팅을 너무 잘해가지고 노반장만 뜨니까 나머지 그 아주 좋은 차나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그냥 그냥 그런 겁니다. 예, 느낌상 안 가는 겁니다. 그리고 모르니까 안 가는 거고, 그리고 또 데려간 사람도 노반장으로 이게 팔아야 이게 가스바 이게 오늘 내가 노반장을 안 가져왔네. 노반장 좀 팔아야 되는데 어, 그 손 선생님이 사주실 것 같은데 <laughs> 웃자고 한 소리입니다. 자, 여기가 허카이. 허카이 풍광은 대충 이렇다 라는 거 알아주시면 좋겠고, 네. 자, 허카이 끝까지 다 왔습니다. 이제 저쪽 올라가가지고 문만 나가면 바로 허카이촌 끝. 네. 라푸족의 마을. 네. 허카이촌, 허카이 고차수. 예, 잠깐 여기다 세우겠습니다. 세우겠습니다.
적당히 보글보글 되겠다.
네.